자, 오늘은 우리 등비수열 뒤에 좀 마무리 해볼게요. 예, 우리 등비수열 일반항 보고, 정의 보고, 일반항 보고, 성질 보고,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등비수열의 합 봤잖아. 그치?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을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가 등비수열의 합이었죠? 얘는 공식이 어떻게 생겼어? N항까지 합은 R 빼기 1, R 빼기 1, R 빼기 1, R 빼기 1 쓰고 괄호친 다음에 첫항, 항수 이렇게 거듭제곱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R이 1보다 클 때, R이 1보다 클 때가 되겠다. 목요일날 우리 또 등비수열 테스트야. 잘 공부를 해놓으시고요. 근데 얘가 R이 1보다 작으면 우리 분모가 음수되면 처리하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큰 거를 먼저 쓰는 거야. 1이 더 크니까 1 빼기 R, 1 빼기 R. 똑같이 첫 항 쓰고 항수는 R 위에다 이렇게 거듭 제곱으로 표시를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R이 1일 때는 첫 항만 계속 나와요. 그지? 공비가 1이면 같은 숫자만 계속 나오는 거야. 그래서 걔를 n번 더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NA라고 표기를 하면 되겠네. 자, 오늘 볼 거는요. 여기다가 우리 고등수학에서 봤던 공식을 응용한 문제. 고등수학에 이런 공식 있죠. X제곱 빼기 y제곱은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X세제곱 빼기 y세제곱은 마이너스 먼저 쓸까? 마이너스 플러스 x 빼기 y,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X 4제곱 빼기 y 4제곱은요. 인수분해하면 x 빼기 y, x 플러스 y, x제곱 플러스 y제곱. 그리고 고등수학에서 이게 인수분해되는 꼴이거든요. 근데 이걸 y 대신 1을 집어넣으면 r제곱 빼기 1은 x에는 r 넣고 y에다 1 집어넣으면 r 빼기 1, r 더하기 1. 얘는 r의 세제곱 빼기 1, y에다 1 넣고 x에다 r을 넣는 거야. 그럼 얘가 r 빼기 1, r제곱 플러스 r 플러스 1. 얘는 r의 4제곱 빼기 1은 r 빼기 1, r 더하기 1, r의 제곱 더하기 1. 요 공식을요, 결합을 해서 풀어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몇 번이냐면, 유형 22번, 1010번 문제. 1010번.
1010번을 보니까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SN에 대해서 SN은 30이다. S2n은 50이다. S3n을 구하여라. 요거 둘 같고요. n항까지 합하면 30이고 2n항까지 합하면 50이래. 3n항까지 하면 얼마인지 구하래요. 그럼 얘는요. 등비수열의 n항까지 하면 이거야. 그세요? 그래서 R-L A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1인데 그게 30이야. 그지? 그런 다음에 얘는 2n항이면 여기만 R-1 A 곱하기 R의 2n-1은 50. 여기만 2n으로 고쳐주면 되겠다. 그럼 우리가 구해줄 건 뭐냐면 S3n은 R-1분의 A 곱하기 R의 3n-1. 이거 둘을 연립해서 이 값이 얼마인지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근데 요거를 어떻게 변형하냐면 요 성질을 써서 제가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얘는 R-1분의 A 그대로 두고 R의 2n제곱 마이너스 1을 R의 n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1은 50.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는 거야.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표현을 하는 거지. 근데 얘가 얼마라고 돼 있어? 얘가 30이라고 돼 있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30 곱하기 R의 n제곱 플러스 1이 50이니까 R의 n제곱 플러스 1은 30하고 50 맞지 지금? 그죠? 양변을 30으로 나누면 3분의 5. 그래서 R의 n제곱은 1 넘어가니까 3분의 2가 되는 겁니다. 알았지? 그런 다음에 이걸 구하래. 그럼 얘를요, 인수분해를 해서 R-1분의 A 곱하기. 야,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되겠어? 얘 이렇게 생겼잖아. 그죠? 어? 그래서 여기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1, R의 2n제곱 플러스 R의 n제곱 플러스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얘가 얼마래? 맨 위에 얘가 있어. 30이라. 얘는 30. 그리고 R의 n제곱이 3분의 2니까 R의 2n제곱은 R의 n제곱을 제곱하면 얘가 나오겠다. 그래서 제곱해서 9분의 4 더하기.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 알았죠? 예. 그러면 얘는 30 곱하기 이걸 9로 통분하면 9분의 4 더하기 3, 3 곱하면 6 더하기. 그지? 그래서 이거 이거 약분하니까 얘는 10이 되고 얘는 3이 되고.
3분의 19 곱하기 10, 150. 이게 답이 되겠어? 3분의 190? 예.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였어요. 예. 비슷한 문제 하나 더 보도록 하죠. 1011번. 얘는 3항까지의 합이 21이야. 그 다음에 6항까지의 합이 마이너스 147인데 뭘 구하래요? 등비수열 AN의 다섯 번째 항이 얼마인지 A5를 구하라는 거죠. A5. 예. A5가 얼마인지 이거 둘로 구하라는 거다. 그럼 3항까지 합은 R-1 A 곱하기 R의 세제곱 빼기 1. 이게 21인 거야. 얘는 R-1 A 곱하기 R의 6제곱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 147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걸 어떻게 인수분해하면 이 부분을 R의 6제곱 빼기 1을 R의 세제곱 빼기 1 R의 세제곱 플러스 얘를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가 있겠다. 그리고 R 빼기 1 A 얘를 이렇게 인수분해하니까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서 얘가 마이너스 147. 그런데 위에 요게 21이라고 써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요 마이너스 7이 돼요. 이게 마이너스 7이야 약분하면. 그래서 이거 넘어가면 R의 세제곱 마이너스 8. 그럼 R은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알았죠? 그럼 R은 마이너스 2를요 여기로 가서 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A 곱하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9는 21. 요거 약분하면 3이니까 3A는 21이라 첫 항이 7이 나오겠습니다. 그럼 다섯 번째 항은 첫 항에다 공비를 4번 곱하면 되잖아. 다섯 번째 항은. 그래서 첫 항 7에다가 마이너스 1을 4번 곱하면 7 곱하기 16 102가 아닌가? 7은 7, 7, 6, 40, 112가 예. 답이 되겠다. 할 수 있겠지? 예. 유형 하나만 더 볼게요. 자, 응용 문제로 주어진 문제. 1015번 문제. 어느 지역에 2001년부터 2020년까지 20년 동안의 전입자는 50만 명이다. 자, 1015번 보니까 2001년, 2002년 쭉 가다가 2020년, 예, 요렇게 돼 있는데 요때 전입자를 A1, 요때 전입자를 A2라고, 얘는 요때 전입자는 A20이 되겠지. 그세요? 어? 근데 20년 동안 전입자의 수가 50만 명이라고 돼 있어. 어? 그러니까 얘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20항까지 합이 50만 명. 만은 생략할게요. 예. 그런 다음에 2011년부터 2020년. 야, 여기 중간에 2010년, 2011년 가다가 2020이 있어서 이게 A20이고 얘는 10번째고 얘가 11번째인데 요 기간의 전입자가 10만이래. 어? 야, 요 전체는 50만인데 요게 10만이면 얘는 40만인 거 아니냐. 그지요? 그래서 A1부터 A10까지는 40만이다. 이렇게 식을 준 거예요. 그럼 이거하고 똑같은 문제 아니야. 그지? 어떻게? 자, 얘를 식으로 만들면 S10이니까 R-1분의 A 곱하기 R의 10제곱 빼기 1 40. 얘는 20항의 합이니까 R-1분의 A 곱하기 R의 20제곱 마이너스 1은 50. 이렇게 준 거야. 어? 그럼 이게 인수분해가 되지, 이게. 여기가 인수분해가 돼서 R-1분의 A 곱하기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의 10제곱 플러스 1은 얼마? 50. 그런데 이게 40인 거잖아. 그지? 그럼 얘랑 똑같네, 아까랑. 아, 약간 다르다. 그지? 30하고 50이었으니까. 40 집어넣으면 R의 10제곱 플러스 1. 양변을 40으로 나눠서 4분의 5. R의 10제곱은 이게 넘어오면 4분의 1이 되는 거야. 어? 근데 뭘 구하라 그랬니?
2021년의 전입자수. 야, 요게 A1이고 그럼 얘를 A라고 할 수 있고요. 2021년은 A 21항이 되겠지. 그러면 21항은 첫 항 곱하기 R의 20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R의 10제곱이 4분의 1이니까 R의 20제곱은 A 곱하기 16분의 1. 요걸 제곱해서 16분의 1이 되겠다. 그래서 2021년 예, 전입자 수는요. 2001년 전입자 수의 16분의 1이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겠어요. 알았지? 예, 이렇게 풀어보는 문제였네. 예. 그래요. 여기는 요거 하나만 일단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015. 예. 달려봐 주세요. 요거 세 문제 딱 풀어봐. 그 다음은 다섯 번째. SN이 주어질 때 AN 구하기. N항까지 합이 그 SN이잖아. 그죠? 이게 주어질 때 그 식을 갖고 AN을 구하는 방법인데요. 얘는 S1이라는 건 1항까지 합, S2는 1항과 2항의 합, S3은 1항과 2항과 3항의 합, S4는 1항 더하기 2항 더하기 3항 더하기 4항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걸 알아. 얘네 4개가 얼마인지 알아. 그럼 이걸 갖고 얘를 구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거에서 이걸 빼면 4항까지 합에서 3항까지 합을 빼면 A4가 얼마인지 나오겠지? 4항까지 합이 얼마인지 3항까지 합이 얼마인지 알아. 그러면 4항이 얼마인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다. 그지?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얘를 구할 수 있겠다. 좌변을 빼면 3항까지 합에서 2항까지 합을 빼면요, 이거 없어지니까 A3이 남는 거야. 그죠? 또 요걸 구하려면 이거에서 이걸 빼. 그러면 S2에서 S1을 빼면 A2가 나오겠다. 그죠? 그런데 A1은 어때? 그냥 S1이지. A1과 SN은 똑같잖아. 그죠? 그래서 식이요. 얘만 빼주는 게 없고 나머지 이렇게 빼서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래서 교과서에 보면 이걸 어떻게 구한다고 그러냐면 그 S1은 A1으로 구하고 그 다음에 그 밖에 SN에서 SN-1을 빼주면 돼. 아니 잠깐만. 바보야. A1을 S1으로 구하면 되고 그 밖에 AN은 SN에서 SN-1을 빼서 구해라고 교과서에 써 있어요. 어? 근데 이렇게 구하면 좀 불편해. 응? 그래서 선생님이 등차 수열에 넣으면 어떻게 했어? 등차 수열에서? 만약에 SN이 n제곱 플러스 2n이에요. 그럼 교과서대로 해보면 1항은 S1이니까 S1이랑 n에다 1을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3이 나오지. 그세요? 어? 그 밖에 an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항은 예, sn 빼기 sn 마이너스. 그래서 이게 sn이죠. 빼기 sn 마이너스 1. sn이 이거면 n-1은요. n-1을 집어넣는 거야. 어? 그래서 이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귀찮지, 그지? 귀찮잖아. 안 귀찮아? 귀찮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안 했어. 이걸 하면 뭐가 나오냐면 하면 2n 플러스 1이 나와 이거. 어? 근데 선생님이 이거 암산하는 거 가르쳐줬지. 기억 안 나지? 암산하는 거 가르쳐줬잖아. 어떻게? 야, SN이 n제곱 플러스 2n이면 AN은 요 숫자를 두 배 해라. 두 배 해라. 합치면 3이니까 얘도 합쳐서 3이 되게 이렇게 암산하라고 가르쳐줬잖아요. 어? 예. 이렇게 구하면 불편하니까. 그세요? 두 배하고 합이 같도록 하면 되는 거야. 되게 편하잖아. 어? 서원아. 서원아 안 왔니? 서원아.
네.
<laughs> 자, SN이 2n제곱 플러스 3n이야. AN은.
4n.
그리고 플러스 합쳐서 5니까 두 배하고 합이 같도록 하면 되는 거야.
1.
자, 3n제곱 플러스 6n. AN. 유나야?
6.
6n
더하기 플러스 3.
플러스 3. 두 배하고 합이 같도록 하면 되는 거지. 어? 자, SN. 이제 태연이 차례예요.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7n. AN.
마이너스 4.
N 합이 5. 덧셈이 약해, 그쵸? 우리가 요거들이 합쳐서 5가 돼야 돼. 어? 플러스 9.
9.
<laughs> 보통 연습장에 하고 그 암산을 잘 안 해서 그런데 이렇게 빨리 구하기 가르쳐줬죠, 그죠? 근데 이게 약점이 등차수열만 쓸 수 있는 거야, 그지? 등차수열에서 이렇게 해줘요. 알았죠? 예. 자, 등비수열에서 어떻게 하느냐? 등비수열에서 이걸 써야 돼요. 두 번째. 자, 등비수열에서 어떻게 하느냐? 근데 선생님 또 살짝 달라. 등비수열에서 첫 번째 S0가 0이면 AN은 SN 빼기 SN-1이다. 두 번째, S0가 0이 아니면 A1은 S1이고 그 밖에 AN은 SN 빼기 SN-1이다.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식에다가 0을 집어넣어서 0이 되잖아? 어? 그럼 따로 구할 필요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나눠서 구할 필요가 없다. 어? 자, 그게 왜 그러냐면요. 야, 여기에다 S0를 써도 되는 경우가 있지. 얘가 0이면 쓰나 안 쓰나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S0가 0이면 이렇게 나눠서 풀 필요가 없다고. 얘도 똑같이 구하면 되는 거야. S0가 0이면 그냥 똑같이 풀면 돼. 예, 그렇게 알아주시도록 하세요. 약간 기억할 게 많긴 하지만 실제로 문제 풀 때는 이렇게 익혀둬야 훨씬 편해. 어? 뒤에 가서도 계속 이용이 되는데요. 등비수열뿐만 아니라 요 다음 단원에서 이게 또 나와요. 예, 그럴 때 0 집어넣어서 0이면 나누지 말고 그냥 해. 0 집어넣어서 0이 아니면 나눠서 해. 알았지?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1019번. 1019번에 보니까 SN 아이 젠장할. SN 더하기 100은 10의 n 플러스 2제곱이다. 즉 SN이 10의 n 플러스 2제곱 빼기 100이다. 이렇게 SN이 주어진 거야. 그죠? 그럼 우리 뭐 하라고? n에다가 0을 넣어봐. 그럼 10의 제곱 빼기 100.
0이잖아. 나눠 풀 필요가 없다고? 나눠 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AN은 SN 빼기 SN 마이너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그럼 SN은 10의 n 플러스 2제곱 빼기 100이고요. 빼기 SN 마이너스 1은 여기다 n 마이너스 1을 넣으면 n 플러스 1제곱 빼기 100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없어지고, 그지? 이걸 계산하는데 이거 계산할 때 꼭 테크닉이요. 10을 하나 빼. 야, 10을 바깥에다 하나 곱하니까 n 플러스 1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빼기 10의 n 플러스 1제곱. 그러면 여기 공통인수인데 10개에서 하나 빼니까 9개가 되겠지, 그제요? 그래서 요게 AN이라고. 그냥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A1 따로 구할 필요가 없어. 알았지? 예. 자, 뒤로 넘겨봅니다. 자, 뒤로 넘겨보면은요, 1021번. 1021번을 보니까 SN이 2의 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다. 자, 그럴 때, 아니지. SN이 2 곱하기 3의 n 플러스 1제곱 더하기 k다. 자, 그럴 때 얘가 AN이 첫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도록 하라 그랬잖아. 어? 그러면 얘들아 사실 요걸 만족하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는 거야. 그래서 따로 나눠 구할 필요가 없는 거야. 어? 야, 이렇게 나눠서 표기하는 경우는요, 첫 항만 성격이 다른 수열일 때 따로 표기해야 되는 거예요. 어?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수열이 이렇게 생겼어. 그럼 얘는 일반항 AN이 이 n제곱이라고 이렇게 쓰면 되잖아. 그지요? 근데 얘를요, 첫 항만 3이야. 따로 놀아, 첫 항만. 그럼 이 수열은요, 첫 항은 3이고 다른 항은 2n제곱이에요. n이 2보다 커. 이거 이렇게 따로 써야 되고요. 그지요? 예. 얘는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니까 이렇게 풀면 되고요. 얘는 첫 항 빼고 등비수열이지. 그래서 이렇게 따로 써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면요, 0 집어넣으면 0이 되는 성질이 있어요.
어? 예, 그걸 이용해서 얘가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래잖아. 그러면 0 집어넣으면 2 곱하기 3의 L제곱 더하기 K인데 이게 0이 되면 된다고. 빵 집어넣어서 빵 되면, 빵 집어넣어서 빵 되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 되는 거야. 어? 나눠서 풀 필요 없어요. 빵 집어넣어서 빵 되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이니까 그냥 하나만 풀면 돼. 어? 그래서 얘는요, K가 마이너스 6이라고 답이 되는 거야. 이거 해설 보면 겁나 길거든? 뒤에 해설 읽어보면 되게 길어. 그러니까 이런 거 꼭 기억해야 돼. 까먹고 나중에 해설 보고 풀면 이게 뭔 소리지 되게 헷갈리거든. 꼭 기억합시다. 빵 집어넣어서 빵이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 한번 해봐, 채원아. 내가 한 말.
빵 집어넣어서 빵 나오면 첫 항부터 등비수열.
그렇지. 예, 꼭 기억해놔요. 두 문제 후딱 풀어봐요.